네가 아주 난장판을 만들었고 날 데려온 게 슬슬 후회돼? 정말 <laughs> 당신 친구 타이커스에 대한 얘기를 들었어 미안해 그 친구도 나도 선택을 한 거야 그냥 날 죽이게 두지 그랬어 난 수백만 명을 학살했어 이건 당신이 아니었어, 사라 이젠 과거는 잊고 여길 벗어나는 것만 생각하는 거야 준비하고 올게. 한 시간 뒤에 여기서 보자고. 그래, 그렇게 하자. 우리가 타고 갈 수송선을 대기시켜놨어. 지금 그쪽으로 갈게! 지영 친위 제346구역 전기지의 비상대피령 발령. 여기는 노바 작전 개시 캐리건을 찾아라. 브라보팀 나갔다. 껴야만 이 모든 걸 끝낼 수 있어. 놈에게 복수할 거야. 이제 그만해. 그 정도면 됐어. 팀 응답하라. 전대원 6번 여기서 나가자. 오랜만인데, 우리가 어딜 가겠어? 그래, 가긴 어딜 가겠어. 짐, 내말 들려? 잘 들려. 캐리가 무사해서 다행이요. 하지만 여기서 그쪽으로 가는 길이 막혔어. 현재로선 연구실을 가로질러 수송열차 정거장으로 가는 수밖에 없어. 그걸 타면 짐의 수송선까지 이동할 수 있을 거야. 알았다 오 봐. 우리가 알아서 하지. 위치로. 다시 시작이군. 출발하자. 확인 완료. 전방에 불곰이야. 내가 에너지 폭발로 처리할게. 그래, 잘 들린다. 오른쪽이 적이야! 같은 색상이다. 전진. 원표 지점으로. 확인 완료. 같은 생각이야. 자치형 침투조다. 저희를 도와주십시오. 좋아. 가고 있어. 좋아. 전진. 여기는 캐리건. 레이나, 캐리건. 이 회복 장치를 이용하면 체력과 에너지를 회복할 수 있습니다. 행운을 빕니다. 전 여기 빠져나가겠어요. 야이 장치는 힘이 다 떨어졌나 보군. 저 해병들이 서로 뭉쳐있어. 파괴의 소나기로 한꺼번에 처리할 수 있을 거야. 표지정보. 위치로. 통로가 확보됐다. 서둘러. 확인 완료. 뭐라고? 자치령 침투조가 또 들어오고 있어. 위를 봐. 어머 <목소리> 같은 생각이 고모자 대원들은 어디로 가는 거지? 갈길 찾아가겠지. 우린 우리 길을 가면 돼. 목표 어, 지점으로. 전투 준비 완료. 조정관 단발. 위치로. 정거장이 코앞에 열차를 타면 착륙장까지 바로 이동할 수 있어. 통로가 막혔습니다. 열차 정거장으로 가려면 지하를 가로지르는 수밖에 없습니다. 같은 생각이야 가고 있어 저 부드러운 남자 발레리안 델리나 중앙 통로가 막혔다 12시 쪽 측면문을 열수 있나? 열수 있어 하지만 조심하시오 저그 실험체들이 다 풀려났어 맞아 저쪽에 저그가 느껴져 하지만 저그를 또 조종하면 안될것 같아 조종하란 말안 할게 우리가 처리할 수 있어 그럼 문을 열겠어 셋, 둘, 하나. 저기 적은이 너무 많아. 오른쪽에 적이. 너무 많이 맞았어. 회복 장치가 필요해. 동제 씨를 장악했다. 이시설의 모든 활동을 중지한다. 괜히 사람들 피곤하게 하지 말고, 당장 투항하시지. 확인 완료 위치로 우릴 구석으로 몰아넣으려는 거야. 서둘러 살아, 전문들을 통과해야 돼! 전진. 좋아. 전진. 위치로. 같은 생각이야. 확인 완료. 저기 공격한다. 이동. 가고 있어. 시야 확보. 목표 지점으로. 같은 생각이야. 좋아, 위치로. 이거 옛날 생각나는데, 난 흰머리가 더 늘었어. 내 머리는 더 저그스러워졌고, 그러게 해냈어. 또 가고 있어, 위치로. 같은 생각이야. 목표 지점으로, 확인 완료 계속 이동하시오 그 구역은 곧 봉쇄될 거요 목표 지점으로 이동 같은 생각이야 좋아 이동 울트라 리스크 에너지 폭발만 좀 보여줄까? 위치로 확인 완료 난장판이라고 더한 것도 함께 해쳐왔잖아. 목표물 포착. 캐리건과 레이너를 찾았다. 전지 같은 생각이야. 여왕님 대체 저글링을 얼마나 만드신 겁니까? 그래, 내가 좀 과하긴 했지? 그 구역이 차단되기 직전이야! 저 차단 문을 통과해야 하고 확인 완료. 위치로. 같은 생각이야. 이동. 좋아. 위치로. 해냈어! 지금 감격한 거야? 계속 가시라. 이제 문 하나만 더 통과하면 열차 정거장이야. 목표 지점으로 가고 있어. 같은 생각이야. 옆방에서 대규모 자치령 병력이 느껴져. 이번엔 쉽지 않겠는데. 저한 우리에는 저그가 갇혀있어. 이 콘솔로 풀어줄 수 있을 거야. 아니면 가스방어 시스템을 가동시킬 수도 있겠고. 이제 저그를 상대해야겠어. 그래도 아까보단 주로 좋지 않아. 가자고 가고 있으 좋아, 이동 같은 생각이야. 전진 목표지점으로 같은 생각이야. 확인 완료! 목표 지점으로. 여기 가치기 직전이야. 어서 가자. 이동. 도착했어. 출발 시간에 딱 맞췄는데. 확인 완료. 집. 이쪽은 전원 퇴각 중이야. 난 히페리온으로 가고 있어. 알았다 발레리아. 도착하면 알려줘. 이제 나랑 당신만 남았네. 자, 갈까? 좋아. 기다리고 있었음. 자치영이 터널 안으로 침투했습니다. 전진. 무슨 일이지? 열차 속도가 빨라지고 있어. 자, 정신 바짝 차리라고. 가고 있어, 전진 확인 완료. 가고 있어, 이동 위이치로 좋아. 확인 완료. 전진 확인 완료. 동, 동, 문신, 보겠습니다. 가고 있어. 같은 생각이야. 좋아. 같은. 연구실을 벗어났어. 착륙장에 도착할 때까지 적에게 노출될 거야. 이동, 목표지점으로. 같은 생각이야. 전진. 가고있어 이치로 좋아 확인 완료. 가고있어 전지 확인 완료 이동 목표지점도 여기는 캐리건 전... 적기장이 보여. 거의 다 왔어. 확인 완료. 전진. 저, 공성 전차야. 내가 에너지 폭발로 처리해 주지. 알겠습니다. 엔트라프 주가. 이동. 같은 생각이야. 목표 지점. 전진. 자치령이 지금 미확인 중단갑 병기를 착륙장에 배치하고 있습니다. 움직여! 대피 작업이 모두 끝날 때까지 놈들을 막아야 한다! 거의 다 왔어. 이 친구들을 따라 착륙장으로 가자! 같은 생각이야. 위치로. 좋아. 완료. 목표 지점으로 전진 확인 완료 대천사 배치 완료 착륙장을 확보한다 자치령 전 병력 전진하라 짐, 저 대천사가 수송선으로 가는 길을 막고 있어 대진아, 사랑 다른 길을 찾아볼게. 서두르는 게 좋을 거야. 안 그러면 나 혼자 이 녀석을 처리할 테니까. 보이치로 전투 개시 전진 목표 지선 뭐라고? 좋아, 각자 생각 확인 완료! 전진. 확인 완료. 이동. 목표물 지정. 낙하기를 통화한다. 팀 놈들이 또 몰려올 것 같아. 사라, 길이 끊겼어. 그쪽으로 못갈것 같아. 내 수송선으로 먼저 떠나. 이제야 겨우 다시 만났는데 당신만 두고는 못 가. 레이너 캐리건. 난 지금 히페리온이요 약속 지점으로 항로를 설정했어. 그쪽 상황은 어떻어? 캐리건이 내 수송선을 탈 거야. 날좀 데려올 수 있겠나? 알겠어. 구조팀을 그쪽으로 보내겠어. 쳇 절... 그대로 실수하지 마, 발레리안. 게리건, 그럼 약속지점에서 보겠어. 그리고 미안어, 당신 말을 좀더 일찍 들었어야 했어. 사과해봐야 이제 소용 없어. 짐, 수송선을 탈게. 대신 죽기만 해봐. 내가 가만 안둘 거야. <laughs> 예, 예. 명심하겠습니다. 짐. 자취령 지원군이 도착하고 있어. 히페리온이 집중포화를 받고 있어서 그쪽으로 구조팀을 보낼 수가 없어. 알았다. 히페리온을 타고 약속지점으로 가. 난 여길 떠날 방법을 찾아볼 테니. 약속지점에서 보겠어. 노바! 아, 또 만났군요, 침레이너. 전에 당신이 도시편만 안 들었어도 그냥 지나가게 눈감아줬을 텐데 어리석은 선택이었습니다. 좋아, 금발 아가씨, 어디 한번 해보시지.